오늘 운동은 하이바 스쿼트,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하이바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마지막 두 세트는 7개씩 했는데 느낌이 좋아서 가벼웠기 때문에 무게를 올리기보다는 7개씩 채웠습니다. 현재 하이바 스쿼트의 목적은 일단 로우 바 스쿼트 고중량을 다루는 데 있어서 맞춰주는 느낌으로 근비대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무게를 올리기보다는 부담 없는 무게로 이렇게 개수를 좀 더 하면서 다리에 자극을 줬습니다. 다음에 로우 바 스쿼트 할 때 좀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제가 다음 벤치에서 조금 더 찌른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170으로 싱글만 했는데, 오늘 영상이 마지막 170만 다른 이유는 제가 이걸로 쇼츠로 팁을 하나 영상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겁니다. 근데 오늘 170 느낌도 쇼츠를 촬영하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스쿼트 복압에 따라서 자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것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하이바 스쿼트를 할 때는 많은 분들이 배를 잡아라, 배에 집중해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호흡을 배에 못 채웁니다. 호흡을 잘 못 채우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배가 비었으니까 호흡을 코로 깊게 마셔서 복압을 잘 못 잡게 되면은 배에 기댈 수가 없기 때문에 무게가 다 어디로 가냐면 척추뼈를 타고 무게가 뒤로 가게 됩니다. 뒤로 가게 되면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앉기 전에 발바닥을 다 누르는 자세를 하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되고 뒤꿈치를 기준으로 무릎과 골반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앉으면서 합이 깨지게 되고 발바닥 전체로 눌리지도 않고 중심이 앉으면서 뒤로 빠지니까 골반도 이렇게 버딩크 같은 모양이 나오고 허리도 더 다치기 쉬운 겁니다. 이게 다 이렇게 하나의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근데 배에 공기를 제대로 채울 수 있다면, 제가 말한 배에 공기를 제대로 채운다는 말은 호흡을 채우고 나서 이렇게 무게를 받았을 때 몸통 전체로 무게를 받을 수 있는 모양을 말합니다. 배에 이렇게 얹어진 느낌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되면은 내가 발에서 느껴지는 압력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발바닥 전체로 잘 눌리게 됩니다. 발바닥 전체가 그렇다고 이걸 과하게 생각을 해서 너무 발꿈치, 앞꿈치 쪽으로 중심을 두게 되면은 너무 앞으로 쏠리게 되니까 그 부분에 주의를 하면서 생각보다 발바닥 전체, 그러니까 너무 뒤꿈치로만 하셨던 분들은 앞이 많이 눌리게 느껴지실 텐데 그것도 맞는 방법입니다. 어찌됐든 배를 잘 잡은 상태로 이렇게 자세를 잡게 되면 저절로 발바닥이 다 눌리게 되고 그대로 아래로 눌리면서 내려가기만 하면 저절로 허리도 움직여지지 않고 신장반사도 잘 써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복압을 잘 못 잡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악순환이 된다. 그래서 그냥 호흡 크게 마셔서 그냥 가슴 펴고 그냥 내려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무게까지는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부분 그냥 서서 그냥 등으로 무게를 받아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중심이 뒤꿈치에 있기 때문에 앉으면서 골반도 다시 버딩크 같은 모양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복압에 제대로 신경을 쓴다면, 또 복압에 신경을 쓰기 위해선 중심이 몸통 전체에 얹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발에서 느껴지는 압력도 발바닥 전체가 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버딩크도 당연히 안 나면서 가벼운 무게에서도 버딩크가 안 나게 됩니다. 그냥 그대로 아래로 눌리면서 그대로 튕겨져 올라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본 것처럼 복압만 잘 잡는다면 저절로 나머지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자꾸 이야기하는 게 배만 잘 잡고 내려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큐는 하이바 스쿼트에서 잘 먹히는 큐니까 여러분들 스쿼트 할 때 한번 이 부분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